안녕하세요. 고민을 들어주고 해결해주는 고민 해결사 고해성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은 황혼 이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황혼 이혼이란 보통 자녀들이 성인이 된 후에 하는 이혼으로 보통 혼인기간이 25년 이상인 부부가 하는 이혼을 말합니다. 대부분 60대 후반 어르신분들이 많습니다. 이혼하지 않고 혼인관계는 유지한 채 각자의 여생을 자유롭게 살아가자는 졸혼과 달리 법적으로도 깨끗하게 정리하는 것을 황혼이혼이라고 합니다. 법적으로 정리하는데 불필요한 감정노동이 많이 된 것 같다는 생각에 졸혼을 결정하는 부부들이 있는데, 이것은 위험성을 감수하고 결정해야 하는 상황이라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졸혼이라는 명목하에 나도 모르게 상대방이 재산을 은닉하는 경우도 생각보다 많기 때문입니다. 황혼 이혼을 하시는 분들의 대부분은 재산 분할을 5대 5로 생각하십니다. 혼인기간이 길었기 때문에 적어도 5대 5는 받을 것이라고 생각하시는 거지요. 그러나 재산 분할은 혼인기간만 고려하지 않습니다. 총 재산, 재산이 만들어진 과정 등 다양한 요소들을 고려하여 재산 분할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숨겨진 재산이나 이미 빼돌려진 재산 등도 잘 파악해야만 나에게 유리한 재산 분할 결과를 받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오늘은 황혼 이혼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혼인 기간이 긴 황혼 이혼, 재산 분할도 유리하게 받으려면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실 겁니다. 조금 더 궁금한 내용이 있거나 상담을 구체적으로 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더 보기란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